안녕하십니까, xingxingTV입니다. 자, 오늘은 냐짱의 하루가 져가고 있는 가운데 여기 맛집 같아 보이는 어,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 냐짱에 와서 반쎄오를 한 번도 못 찍은 것 같아서 어, 여기 시내 쪽에 있는 거 말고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면 로컬 맛집인 것 같아요. 어, 뭔가 반쎄오 존인 거 보니까 뭔가 바삭바삭한가 봐요. 나 여기 느낌 괜찮은데.
어? 아니, 여기도 우리가 지금 일단 냐짱의 맛집을 모르잖아, 잘.
나 여기 느낌 괜찮아. 어, 어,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 사람이 많은 곳을 들어가 봐, 들어가 보자고 했잖아.
어, 어,
그, 바바시우도 그래가지고 얻어 걸렸잖아.
어, 어,
물론 에스엔에스를 보고 한번 더 알고 갔지만,
어. 아, 여기 약간 간판이 좀 강렬해서 들어오게 됐어.
아니, 사람이 항상 많아. 근데 나는 반쎄오가, 하노이 반쎄오는 되게 크리스피하거든.
어, 음, 어, 어, 그치.
바삭바삭하단 말이야. 아무리 기름에 튀겼다고 해도.
어, 어,
근데 여기는 반쎄오가 약간 이렇게 축축해.
어. 축축하지? 어, 어,
그래서 맛이 없어가지고 항상 반쎄오를 남겨.
어, 어.
이렇게 세트로 나오고.
반쎄오를 계속 실패했다, 그지? 우리가.
어, 계속 그래서 근데 여기는 모르겠네.
어,
제목이 어, 바삭바삭한 반쎄오거든.
음, 오케이.
이렇게 한번 먹어봐야지.
자, 저쪽 뒤쪽이 이제 요리하는 주방이고요. 어, 엄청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특징이 애들이 많아, 애들이. 아, 애들 입맛은, 애들 입맛은 역시.
소스를 한번 만들어볼까요?
네. 역시 반쎄오는 소스죠. 그죠?
소스 뭐?
어, 소스 맛이 거의 팔십 퍼센트 차지합니다. 어. 제, 준다, 준다.
근데 이거 안 주잖아. 이거, 이거 안 주나? 아니, 준다, 준다, 준다.
어, 제 거도 좀, 제 거도 좀 주시면 안 돼요?
하노이. 손 많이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음, 감사합니다. 소스 맛으로 거의 먹기 때문에, 어, 좀 소스는 좀 많이 해서 푹푹 찍어 드시면 맛있습니다. 음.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고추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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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고추를 이렇게 송송송 잘라서 넣으면 또 매운맛이 또 가미됩니다. 음. 아, 음료수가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도 두유, 어, 설탕 들은 두유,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이부장님은 설탕 없는 자오마, 일명 풀떼기 주스, 어, 풀떼기 주스를 시키셨습니다.
설탕 들은 두유. 설탕 없는 저.
자, 반쎄오가 나왔습니다. 어, 반쎄오가 왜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어? 되게 그냥 깔끔하게 생겼네. 그지?
어. 정말,
탄, 어, 탄 자국이 하나도 없고, 그지?
정말 맛은 무맛 같다.
우와. 어, 정말 좀, 어, 이거 맛이 어떨까요? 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
요거 두 개 시키셨어요?
어.
어.
이게 제일 비싼 거 오만 동짜리.
하나에 오만동이라고? 오, 야, 고급이네? 나름?
소고기 있잖아.
어.
이거를 말해주네.
어, 안 싸먹기도 하나 보다. 그지? 하노이에서는 무조건 싸먹는데, 여기서는 그냥 안 싸먹고 그냥 먹기도 하나 봅니다.
근데 하노이는 되게 빳빳한데 이거는 물렁물렁.
자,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야채를 많이 넣어야 돼. 먹어보도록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맛있겠다. 어때?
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아, 그래?
소고기 올라가면 처음 먹어보거든?
어, 어,
소고기 올라가니까 맛있네.
어. 어. 아, 이거 영상 업로드 해도 되는 거야?
어?
어, 영상 업로드 해도 되는 거야?
한 번, 두세 번만 더 먹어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맛있겠다. 우와. 참 맛있게 드십니다, 하여튼. 임부장님. 네, 임부장님이 아직 몸이 지금 완전치가 않아서 얼굴이 약간 <laughs> 죄송합니다.
음. 이게, 딴 데처럼 기름에 절여, 절어가지고,
어, 어,
축축한 이런 게 아니고 완전 크리스피하게 하다.
어, 그래?
이게 얼마나 바삭하냐면,
어.
입천장이 깔 정도로.
<laughs> 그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음. 나는 바삭하는 걸 좋아하니까.
어, 아, 일단, 아, 그래?
이게 훨씬 낫네. 그리고 소고기가 되게 변수야. 응.
일단 맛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됐으니 저도 한번 제 입맛에도 맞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맛, 소스가 맛있어.
아, 여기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이 맛있어? 너 오징어 쪽 먹었어?
아니, 소고기를 얹어, 얹어.
그래? 저거 이렇게.
소고기를 반드시 얹어.
어, 상추, 야채를 듬뿍 올려서.
내가 니 그렇게 가르쳤나?
어? 왜?
야채를 먼저 깔아 구멍이 안 나지.
아, 그렇구나.
니 그러면 구멍 다 난다.
아, 아, 맞네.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죄송합니다.
공부 못했지, 어릴 때.
음.
소스 맛있어.
음. 음.
그래서 반쎄오, 반쎄오 집은 소스가 좀 일 번 중요하고, 두 번째가 바삭바삭한 거.
아, 이거 맛있다. 음. 어. 음. 맛있다, 여기. 그리고 좀 덜 느끼하다. 확실히. 근데, 아까 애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먹더라. 어, <laughs> 애들은 그냥 싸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소스에 찍어서, 그냥 찍어서. 나도 먹어봐야지. 그냥 먹어도 맛있네. 어.
응.
조금 기름지긴 한데, 맛있어.
난 싸먹는 게 맛있어.
아, 그래? 음.
Anh ơi, hai bánh xèo nữa nha. Thêm bánh xèo nữa, hai bánh.
Hai cái gì? 똑같은 거요?
응. 소고기가 맛있어.
아니, 다른 거 하나 시켜보지.
다른 거 똑같아. 이거 오징어만 있는 거, 새우만 있는 거, 이건 다 있는 거.
아, 아, 음. 자, 일단 두 판을, 음, 두 판을 깔끔하게 비우고, 두 판이 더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너무 힘들어.
자, 중간에 음식 나오기를 기다리다가 잠깐 나와서 여기 더 어두워지기 전에 여기 거리를 한번 찍어봅니다. 어, 거리 이쁘죠? 지금 딱 불빛 딱 나오고, 요럴 시점이라 이쁩니다. 저 가게는 뭐 그렇게 크진 않고, 어, 요런 느낌. 음, 저기가 주방입니다. 열심히들 반쎄오를 튀기고 계시죠? 자, 이쪽은 보면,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시내로 가는 길입니다. 어, 시내로 가고 이제 바다로 가는 길. 어, 자, 한 판씩만 딱 더 먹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야채는 뭐, 저기는 없습니다. 고수는 없습니다. 안심하고, 고수 못 드시는 분들은 뭐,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음.
음, 맛있다.
이게 별미네.
응? 맛있다. 아, 여기 맛있네요. 아. 한국 분들이 여기, 여기 이 골목까지 올라오지는 않을 것 같아. 그지?
근데 안 멀어.
멀지는 않은데, 이 골목까지 올라오기는, 어, 뭐가 없어서.
엄청 큰 커피숍 하나 있던데. 갤럭시인가? 옆이었나, 갤럭시가? 맞나, 이거?
갤럭시 아까 거기는 콜, 토킹거리 있는 데잖아.
아, 그래?
얘는 본능적으로 그런 데가 끌리는 것 같다?
아, 그래?
아니.
나 몰라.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야, 오색찬란한 조명 있고, 계단 이런 거 있고, 여자애들이 앞에서 세 명, 네 명 서 있는데,
나 몰라.
모르는 척 하기는.
아니, 진짜 몰라서 물어본 거야. 진짜 토킹거리 있어? 거기?
있어.
아, 진짜? 다음에 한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아, 맛있게. 자, 임부장님 두 판, 저 두 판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어땠어요?
어, 반쎄오 먹고 싶으면 일로 올 것 같아. 더, 당분간은.
당분간은, 그지?
더 맛있는 데를 찾으면 모르겠지만.
아, 잘 먹었다. 아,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보고 싶다.
자, 나가다가 여기 요리를 하고 있는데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봅니다. 아우, 깔끔하게. 어, 주방도 깔끔하고, 어, 깔끔하게 장사하시네. 어, 좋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맛있겠다. 방금 먹었는데 또 먹, 또 먹고 싶다. 자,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주소가, 아, 이십 레다이한이라고 돼 있네요. 자, 시내에서 오시면은 한 십 분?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 바닷가 쪽에서도 한 십오 분 정도면, 어, 올라올 수 있을 겁니다. 아, 자, 이렇게 잘 먹었고, 오늘도 맛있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싱싱, 싱싱!